최고의 빌런 월드컵입니다. 타르탈리아랑 시라즈. 얘 뭐하는 새끼지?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둘 다 눈이 하나네. <laughs> 그냥 얘가 존나 띠껍게 생겼으니까 얘로 하자. 금단의 지식 vs 도토레. 음, 금단의 지식 출처가 어디야? 저것 때문에 저광이 죽긴 했거든. 아, 도토레는 근데 작중 빌런이잖아. 작중에 너무 만두처럼 나왔어. <laughs> 존나 만두 같아. 그래서 빌런이야. 아자르 개새끼. 죄송해요. 빌런 결론 나 아니야? 지경이랑 별을 삼킨 고래. 지경아, 집 좀 가 제발.
지경이 만세.
집을 안 가. 라이오슬리 양부모. 아, 얘네들 개쓰레기였지. 폰타인 구세력은 사실 멜리진 욕했고, 두지에는 사람들 대가리에 구멍 뚫어가지고 그 이상한 액체 같은 거 넣었었는데 두지의 개자식. 쿠조 타카유키, 에드윈 이스팅하우스. 뭐야 얘네들. 야, 근데 원신 작중 빌런인데 진짜 원신 빌런 병신 같다. 왜 이렇게 임팩트가 없지? 생긴 게 그냥 엔피씨네. 근데 마르셀도 사실 엄청 비중이 높았던 빌런이고 어떻게 이렇게 작중에서 비중이 큰 빌런들을 이딴 식으로 뽑았냐? 성우님들 연기가 좋아서 얘네들이 빌런인 느낌이 났던 거지 진짜 캐릭터는 대충 뽑았다. 저광이요? 야, 이거 누가 만들었냐? 얼음여왕의 신학의 친부요? 신학의 친부가 신학을 갖다 바쳤잖아. 진짜 쓰레기인데. 스카라무슈랑 클레. 클레는 아무리 그래도 빌런은 아니고. 아, 모세이스 얘 뭐했지? 얘도 나이다 전임이야? 앨리스가 왜 빌런이야? 아, 광기의 빌런이라고? 도대체 이게 무슨 빌런을 찾는 건지 모르겠어. 빌런들 외형 다 똑같은 거 이게 맞냐고. 아, 지경이 마르세. 그러니까 빌런이 악역이라는 건데 나는 좀 빌런이 그냥 단순히 나를 짜증나게 했던 누군가라고 하면 마르셀은 조금 어느 정도 공감이 됐던 것 같아. 물론 얘가 했던 그런 범죄 행위들이 용서받을 수 있다는 건 아니지만 좀 누군가를 진짜 사랑하면 그 정도로 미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느낌인데 얘는 이해가 안 됐어. 능력도 없는 게 무슨 청양고연 와서 계속 삐대다가 집에 안 가 집에 안 가 하다가 결론은 실종됐다던데. 지경이랑 아자르 오백 년 동안 가둔 새끼, 오백 년 동안 집에 안 간 새끼. 이게 정확히 알아야 되는 게 아자르가 오백 년을 가두진 않았어. 얘는 현자 대물림을 해서 이번 때의 현자인 것 뿐이지 얘가 오백 년을 가두진 않았거든. 그거 빼고도 얘의 잘못이라고 하면 마을을 통째로 하나 뇌를 삶아버릴 뻔한 거. 근데 지경이는 얘는 같은 편인데 왜 이렇게 짜증나는 거야? 아자르는 그래도 사이노가 때리긴 했거든. 아, 지경이는 때리고 싶어도 때릴 수가 없어. 내가 봤을 땐 그냥 지경이다. 아, 지경이는 진짜 도토레가 일 등이야? 만악의 근원이긴 한데 우리한테 뭔가 그런 감정을 심어줄 만한 직접적인 스토리가 없었잖아.